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엄청 큰 대물이 잡혔어요. 요즘 제가 물고기 잡으려고 그 수중 영상 많이 보는데 땅을 많이 이렇게 쳐야 되던데, 도다리나 이런 것도 그렇고 땅을 이렇게 쳐서 이렇게 막 부르던데요. 끄신발이 이렇게 하는 것보다 땅 막 이렇게 치던데, 도다리 낚시하듯이 뽕돌 이렇게 똥똥똥똥 하는 것처럼. 도다리 광어 막 얘네들이 바닥에 이렇게 있다가요, 땅땅땅땅 치면 호도독 이렇게 해서 막 입질하던데, 호도독 이러면서. 진짜 고템에 사자만 걸어도 기가 막힌다. 감사합니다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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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손으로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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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요렇게? 제가 할 수 있는 리액션이라고는 이런 것밖에. 다른 방하고는 조금 차원이 다르지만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오늘 생신이시래요. 생신 축하합니다. 생신 축하합니다. 생신 축하합니다.
자기 방의 열혈팬 양마님 생신 축하합니다. 언니 잘 마실게요. 감사합니다. 맛있어. 여기 콜라 팔아서 소주 먹습니다. 콜라 팔아서 소주 먹습니다. 콜라 팔아서 소주 먹습니다. 소주 무섭습니다. 아니, 콜라 팔아서 <laughs> 소주 먹는다는 줄 알고. 이게 사람이 멋대로 읽으면 그렇게 된다니까요. 열심히 안 해서 그래요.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요. 봤어요? <laughs> 내가 열심히 얼마나 아니, 열심히 얼마나 많이 잘 했는데요. 보고 올게요. 내가 비공개로 바꿨지롱. <laughs> 근데 두 마리 잡음. 그 라인에서 제가 제일 많이 잡았어요. <laughs> 근데 그 라인에서 내가 제일 많이 잡았다니까요. 하트. 로또데라 얍. 얍. 아니, 바늘은 안 걸려 있었다니까요. 바늘은 그냥 이렇게 여기 밑에 있고, 바늘은 여기 밑에 있고, 이 목줄에
군법무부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로또 필요 없다야 눈 달린 고기 잡자.
와, 팔자다, 팔자. 팔자, 팔자, 팔자. 야, 다시 해봐. 팔자 해봐. 팔자, 팔. 이게 여기 팔자, 팔자. 우와, 빵 봐라. 우와, 어마어마하다. 우와. 눈 달린 고기 잡았어요. 아까보다 큰 듯. 예, 아까보다는 확실히 커요. 등치 좋은 노랭이 있었는데 걔가 여기 빠져가지고 야옹야옹야옹 하는데 이제 땅바닥에 엎드려서 이렇게 네 가지를 잡고서는 이렇게 올렸지. 아이씨, 벌레만 아니었으면 한 두 번은 더 던졌는데 그냥 그 핑계로 갑시다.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. 오늘 최고예요.